나는 매일 택배 아저씨와 인사한다.
아, 띵동.
이야.
택배 아저씨 무슨 복이야.
그러니까.
아니 저는 한동안 거의 모든 살림을 홈쇼핑에서 사고 어. 그리고 새로 나오면 또 사고 그 짓을 일 년을 가까이 했었어요. 어. 아니 홈쇼핑을 보면 백화점보다 싸고 또 무슨 몇 개월 무이자 할부도 해준대고 음. 사은품도 엄청 주고 또 친절하게 지금 당장 안 사셔도 된대. 좀 써보고 구매하셔도 된다고 그렇게 권해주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한순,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홈쇼핑을 보면서 뭐 야채 한 방에 다지는 기계, 뭐 나무 토막도 써는 식칼, 머리가 막 일주일이면 뭐 머리숱이 이만해진대요.
나무 토막을 왜?
뭐 그런 샴푸, 그리고 뭐 마시면은 화장실을 잘 가서 배가 쏙 들어가는 뭐 음료, 뭐 치아 미백기, 슈퍼푸드란 슈퍼푸드, 견과류 안 사본 게 없어요.
어.
근데 그걸 사면서 아, 이렇게 알뜰하게 살림을 장만하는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하고 어, 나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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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된 살림꾼이다.
어.
택배 아저씨만 오면 막 뿌듯하고 그랬었어요.
어.
근데 저는 진짜 필요해서 산 건데 그럴 때마다 저희 남편은 인상을 찌푸렸죠.
어.
그러니까 집에 같이 있다가도 띵동 초인종 소리가 들리면 하, 또 택배야? 뭐 시켰어? 이 소리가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세탁소 아저씨가 세탁물을 갖다 주러 띵동 해도 아, 또 택배야? 뭐 그리고 경비 아저씨가 검침하러 오셔도 아, 또 택배야?
어.
부녀의 아주머니가 그냥 벨 누르는데도 아, 또 택배야?
어, 억울해.
그냥 초인종만 누르면 또 택배야? 그만 좀 시켜, 살림 좀 줄여 막 이러면서 못마땅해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중에는 그 택배 할 때 배송 메시지란이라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 택배 기사님한테 전할 말씀, 거기에 초인종 누르지 마세요. 현관 앞에 두시고 따로 연락 주세요. 이렇게 쓰기 시작한 거예요. 보통은 메시지란에 부재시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이렇게 쓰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절대 초인종 누르지 마세요 이렇게 쓴 거예요.
빠른 배송 부탁드립니다.
근데 사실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 곳에 시집가고 낯선 곳이라 아는 사람도 없고 뭐 나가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조금 더 미쳐 있었던 건 있는데 그래도 다 남편 먹을 거고 남편 좋아하는 거 대부분으로 사는 거고 또 제가 막 득템의 기회, 절호의 찬스, 뭐 오늘이 마지막 이런 방송 알뜰하게 챙겨봐서 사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그때는 참 제 마음을 몰라주는 남편한테 엄청 섭섭하더라고요.
아, 귀엽다.
아.
어. 그러니까 남자들이 옆에서 보면 좀 여자들이 너무 사대는 게 답답해 보이거나 그런 적이 있나요?
근데 저도 보면 띵동 어, 이게 똑같아. 그래서 옛날에도 그거 가지고도 많이 다투고 그랬는데 보통 우리 집 사람은 거의 사는 것의 팔십 퍼센트는 반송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나는 마음이 아픈 거야.
샀다가.
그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그걸 왜 왜 반품할 걸 사냐. 좀 제대로 생각하면서 사야지.
아니, 모르, 아니, 우리도 살, 입으려고, 쓰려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 들락날락 팔고. 근데요. 보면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좀 먹을 거라든가 이런 걸 사든지 않고 맨 영양제, 건강 보조식품 이런 것만 산단 말이야. 그것도 먹을 거예요. 그게 무슨 먹을 거야?
맛있는 거.
몸에 좋은 거.
아.
아니, 제 아내가 그 모피를 주문한 거야.
네.
홈쇼핑 모피는 좀 싸잖아요.
오유야.
네, 모피인데
홈쇼핑에서 모피도 팔아요?
그럼요.
와이프가 입었는데 이 팔이 소매가 없는 모피야.
예.
그랬다 이거 어때? 그러니까 어, 산적들이 그런 거 입잖아.
아, 정말.
아, 이 현장에 그렇게 얘기했다고?
아, 야, 진짜! 진짜 산적들이 입는 그 털옷 같은 거야. 근데 바로 반품하더라고요.
아, 베스트 그거 많이 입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정말.
아니 진짜로 아내들이 아내들이 자기들 필요한 거 사는 거는 남편으로서 저는 뭐라고 터치하고 싶지 않아요.
예. 어, 좋아요.
아 근데 왜 내 것까지 자기가 사냐고. 어느 날은 집에 가가지고 속옷 서랍을 여는데 속옷 서랍이 안 열리는 거야. 뭐가 꽉 차 있는 것처럼 해서 아이고 왜 안 열려 이러다가 확 열더니 팬티들이 갑자기 우야!
아니, 챙겨주는 거죠. 팬티는 어차피 입는 거잖아.
아까 있다고 아직 있다고. 근데 그걸 왜 또 사가지고 그것도 똑같은 디자인으로 열 몇 개가 한꺼번에 와가지고.
낡으니까.
그럼.
어.
속옷이 계속 입어야지.
생각해줘도 어디 가서 바지 벗을 일 있는데 바지 벗으면.
내가 타잔이야? 내가 팬티만 사십 개를 입고 다녀?
어. 사, 사십 개야?
타잔이야?
이야, 그거는 좀.
매일 바꿔 입으라고 매달. 예.
누구 주면 되잖아.
팬티를?
누가 아니 이혁진 씨 입는 팬티를 누가 입어요? 어 집에서 이불로 안 쓰지 이불로 써.
저는 와이프가 그렇게 사는 거 조- 좋아해요. 저는 오히려 더 좋아하고 홈쇼핑 볼 때도 그런 거 넣으면
어.
그릇 잘 사는 사람이 좋은 거야.
와서 보라고 저거 괜찮지 않냐고 하는 편인데 둘 다 잘 못 버려요.
어.
어쨌든 간에.
그렇게 사는데.
그러니까 어, 뭐 이게 다 근데 근데 이게 짐이 많아서 생긴 폐해가 하나 있긴 있어요.
거의 여자들은 다 못 버려.
어떤?
예, 예.
저희가 이사를 했는데요. 네. 이사를 할 때 이제 뭐 큰 가구들 이렇게 다 따로 나가는데 그 결혼할 때 샀던 폐물들이나 이런 뭐 금붙이나 약간 돈 좀 나가는 것들은 어, 그건 제가 이제 따로 이렇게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들고 가야지.
비닐봉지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제가 딱 가지고 이사를 갔거든요.
예.
그 이사가 다 끝나고 짐 정리가 다 끝난 다음에 와이프한테 자 이거 내가 잘 가지고 있었다. 이걸 이걸 그대로 다 주면서 이거 잘 보관해.
어.
그리고 줬어요. 그리고 이제 한참 지났어요. 한참 지나가지고 제가 그 목걸이를 하고 싶어서 그 목걸이 어디 있어서 좀 차- 줘 그랬더니 와이프가 조금 당황을 하는 거예요.
예.
어. 어디다 또 뒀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어머! 폐물을!
예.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와이프가 하는 말이 이, 아니, 이사가 다 정리한 다음에 다시 자기가 숨긴 거야.
이사 갔을 때 정신 없으니까.
그러니까 혹시 도둑이 들어왔을 때 절대 못 찾는 곳을 자기가 고민을 해서 절대 못 찾는 곳에서 고민해서 숨겼다는 거야.
너무 잘 넣어놔서. 어. 그렇지.
자기도 몰라.
근데 지가 못 찾고 있어, 지금. 이게 지금 이사, 이사한 지가 지금 이 년이 됐는데 아직도 지금 못 찾고 있어요.
도둑도 못 찾고, 주인도 못 찾고. 진짜요?
예, 지금 못 찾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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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야.
그래서
다음 집주인 해먹어.
아니야.
어디 잘 놔뒀을 거예요.
아니야, 진짜 잘 놔둬서 못 찾아.
아니, 그, 그렇지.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한, 한 번씩 물어봐요.
어.
물어보면 처음에는 조금 조금 미안 이렇게 하더니 어느 순간 짜증을 내.
그만 물어봐요.
아니 그 금붙이가 뭐냐고.
아, 잘 넣어놨다고.
어디 있겠지 막.
그러니까 살다 보면 나올 텐데 그걸 뭐다 그, 그게 그렇게 중요해? 이런 식으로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팔 생각하고 잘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까지. 한 이십, 뭐 삼십 년 가까이를. 근데 이걸 잊어버렸다고 하니.
아, 있을 거예요.
있을 그러니까 미치겠어요.
예, 예.
아니 그거 녹여서 먹은 걸로 이렇게.
어느 날 좀 번쩍번쩍하고 하고 있지 않았나요?
어, 그런 게 생긴 거 아니야?
아니, 액세서리가 좀 늘긴 늘었어요. 그게, 그게 금인지는 확인 안 해봤어요.
녹였어, 녹였어.
녹였나?
뭐를 잘 둔다고 잘 둬서 생각 안 나기는 해요.
맞아요.
그러나 저 댁은 내가 볼 때 그 부인이 만일에 그게 어디다 뒀는데 생각이 안 나면 그 고민 때문에요. 잠도 잘 안 자요.
음.
밤에도 혼자서 여기저기도 서랍도 뒤져보고
음.
어,
이렇게 하지.
음.
그런 태도가 없어요?
아니, 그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이제 그 반사 작용을 아마 짜증을 내는 것 같아요.
그럼요.
말을 못 하게.
나도 미안해 하고 있는데 또 물어보니까
아니.
옆에서 이렇게 자꾸 어디 있어, 어디 있을 것 같아 이러고 자꾸 이렇게 캐기 시작하면 사람이 당황하면서 알던 것도 까먹어요.
음.
에이, 말도 안 돼. 어떻게 알던 거야.
아니야.
해먹었으니까 그런 거지. 아유, 저 누나도 참 진짜.
제 생각에는 그거 처분해가지고 처가댁에 더 줬어.
아니,
남자들은
처갓집에 가서 찾아봐라.
처갓집에.
인사하러 장인어른이 여기 이십사 개 세상으로.
아니 장인어른이 웃으시는데 여기.
처갓집에 금속 탐지기 들고.
제일 이해 못할 것 중에 하나가 여자들이 그 그릇을 계속 사들이면서 어. 계속 계속 유지하는 걸 거예요.
진짜.
제가 결혼할 때만 해도 무슨 뭐 삼십이 인조 세트 이런 거 사가지고 네.
꼭 사야 됐었죠.
집에 손님 하나도 안 오는데 그걸 왜 샀을까요?
삼십이 인이나 누가 오나?
영국, 영국 왕실도 그렇게, 영국 왕실도 그렇게 안 하는데. 그리고 뭔 엄격한 집안이라고 무슨 뭐 그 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팔각함, 자개 팔각함, 뭐 닭이 언젠가는 혹시라도 그 사돈될 분이 우리 집 방문했을 때 구절판이라도 해보여줘야겠다. 아니, 라면도 안 끓여 먹으면서 뭔 구절판이에요. 언젠가는. 예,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쓰셨던 그 책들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언젠가 내가 꼬들꼬들한 거 호박잎 말려 먹을 거야. 어. 언젠가니 언제 올지 모르겠으나 그거를 이사 갈 때마다 꼭 하염없이 이건 어.
그러니까.
엄마가 남긴 거, 이건 언젠가 우리 사돈 할 거, 언젠가 내 환갑 때 펼칠 거. 그래놓고 저는 밥그릇은 꼭 절대 안 깨지는 그릇 있잖아요.
그래. 어.
커피잔은 누가 사은품으로 준 창립 이십 주년 머그잔 이런 거 먹고.
여, 여자분들은 그게 있나 봐요.
있어요.
그 자기가 이렇게 시집 와가지고 어렵게 생활하면서 이제 이렇게 살림 도구를 하나하나 모아가잖아요.
네. 예.
그 고생했을 때 그릇을 보면 그 추억이 있나. 아. 유일하게 우리 와이프가 못 버리는 게 그 그릇이에요.
예.
그 유학 시절에 없는 돈에 뭐 그릇 버리는
아, 그거 못 버리죠.
그거 나는 그거 버려라 제발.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가 있는 건 못 버려.
그거 안 버리고 예를 들어서 그 미소시로 담는 그릇이 예쁘잖아요.
네.
이게 칭으로 된 거.
예, 예,
그거 쓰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는 봐요.
보기만 해도 좋아요.
그거 내가- 그러면 이걸 왜 안 쓰냐?
보기만 해도 좋아요.
그 시골에서 우리 어머님이 오시면 쓴다 그거야. 음. 그러면은 버리든지 어머님을 드리든지. 어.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릇을 안 버려. 그래서 내가 이제 왜 안 버리는지를 알겠더라고. 그때 그 고생했을 때 그 추억이 생각나니까 못 버리는 건데 음. 그래가지고 내가 시골 갈 때 대충 정리해가지고 어머님 갖다 드려요. 어, 엄마 이거 쓰시는 거 이거 쓰실까요? 막 했더니 일단 놔두라고.
허락을 받고 정리해서 갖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 그러면 안 돼.
아, 몰래 가는 거지. 와이프가 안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버려.
그걸 추억도 없으니까.
네. 근데 교묘하게 뭐냐면 여자들이 또 버리면 몰라요.
모른다고요?
몰라 몰라.
그러니까 내가 못 찾는 줄 아는 거야.
모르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몰라. 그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아이고 그거, 그거 어디 갔지?
우리 집 사람은 뭘 못 버리냐 보니까 가족의 물건을 안 버리는 것 같아요. 아. 가족들의 물건을 안, 버리, 안 버리고 삼십 년 된 압력밥솥을 안 버려.
어?
아니, 그 난 이해가 안 돼서.
왜요?
공부만 먹어?
응. 아니, 삼십 년 됐어요.
그 위에 하는 거 막 이렇게.
삼십일 년 예, 예, 막 두두두두.
예,
삼십 년 됐는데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밥통만 보면 부, 우아 이게 화를 내요, 화를.
우라가 치밀어서.
그러니까 이제 그거 보면서 그걸 왜 안 버렸냐 했더니 제가 이제 첫 월급을 탔어.
음.
첫 월급 탔으니까 굉장히 오래전이잖아요. 그 이제 타가지고 삼십만 원을 줬어.
네.
삼십만 원 탔을 때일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며칠 있다 보니까 냄비 주방 세트 이런 걸 막 엄청 있는 거예요. 그 밥솥하고. 그래서 이거 뭐야 했더니 샀다는 거야. 딱 그 순간에 아, 이 여자 돈 쓸 줄 모르는구나.
어.
이 여자한테 돈 줬다가는 난리 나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그날부로 제가 돈을 딱 끊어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그날부로 이제 얼마씩 주고 돈 관리는 다 제가 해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서 화가 나서
아.
그거 하나 잘못 샀다가 내가 경제권을 뺏겼다.
그때부터 그 죽을 때도 가져갈 거래.
맞아.
그러니까 어, 잊지 말자 그날이고 지금도 제가 이제 월급을 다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얼마만 주고 제가 관리하거든요.
잊지 말자 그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은 뭐냐면 저 밥솥 하나 때문에
쟤 때문이야.
내가,
내가 <laughs> 경제권을 뺏겼다.
야,
그래가지고 그 밥솥을 지금도 안 버려요.
거의 시위 수준인데 시위?
오, 의미가 있긴 있네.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그 가끔 집에서 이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싱크대 문을 열어봤는데 옛날 냄비가 있어. 옛날 냄비.
양.
잘, 어, 잘, 잘 쓰지도 않는 거. 그 냄비를 보니까 이게 안에 코팅이 다 벗겨져가지고 막 다 이러고 시꺼매.
어.
이걸로 음식을 해 먹었다가는 중금속 중독돼가지고 생명 위험을 일으켜.
독약이.
어, 그 쇠 부분들이 올라와서 그 먹어버리는 거잖아요.
어, 진짜 왜 그럴까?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못 쓰는 건데 이거 안 버리고 계속 쟁여놓은 거예요.
뭐 행주 삼고
어.
그렇지.
그러겠죠.
행주 삼거나 아니면 시래기 같은 거 씻을
어, 무슨 용도가 있을 것 같아.
아, 나 뭔지 알겠다.
거니까. 그렇지.
그 이철민 씨 밥하는 데인가 보다. <laughs>
아니, 제 아내는 네. 어, 사치는 하지만 낭비는 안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우리 집에 제대로 된 후라이팬이 없어요.
유명하시죠? 야, 유명하시죠.
아, 그거는 좀 써야 되는 건데.
네, 후라이팬이 항상 사은품으로 온 거 막 그 나사 녹슬고 뭐 이런 거밖에 없고 냄비도 막 뚜껑 안 맞고 이런 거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라면 전용 냄비 삼백삼십 밀리리터 딱 눈금 있고 두 개째 되면 요거 있는 걸 샀거든요.
예.
근데 이거 놓을 자리가 없다고 버리더라고요.
어머.
네. 어, 나는 그걸로 라면을 끓여 먹어야 맛있거든. 이게 잘 끓어요. 그래서 그러면 후라이팬은 나는 계란하고 베이컨 전용 후라이팬 요 조그만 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있어요.
그거 사고 싶은데 절대 못 사게 하는 거야.
어, 놔둘 데 없다.
아, 놔둘 데 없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니 당신은 뭐 백이니 뭐니 다른 건 다 사치스러우면서 이건 왜 이렇게 알뜰해 했더니 이것까지 사치스러우면 큰일 나.
똑똑하시다. 요래조래 잘 쌓아놓는다고 아까 이철민 씨도 아내분이 뭐 잘 쌓아놓는다고 해갖고는 진짜 있다가 어느 날 어머나 나한테 이런 게 있었어 하고 발견하는 아이템들 있지 않아요?
네. 해외 직구 살 때 해외 직구는 사이즈가 저희 나라 사이즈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애기 신발을 사고 싶은데 어, 이게 칠이 한국 사이즈로 몇 사이즈지?
그쵸, 그쵸.
이렇게 모르다가 아 그냥 뭐 대충 맞는 것 같아서 사요. 그럼 애기 발보다 훨씬 큰 게 와요.
예.
아 그러면 아 조금 좀 크면 신기면 되겠다 하고 냅두고
크면 신기면 되지.
아, 맞아, 맞아.
완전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참 뒤에 어 신발 여기 있네 하고 신기면 이제
작아.
자고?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어, 맞아.
나는 저는 이제 옛날 제가 구십 년도 데뷔였으니까 그래도 연예인이니까 선글라스를 되게 그때도 많이 샀단 말이에요.
예. 응, 응.
그런데 저한테는 선글라스 이렇게 동그란 게 어울렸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laughs> 그 동그란 걸 사놓고 또 다른 저기 딴 데 가서 보면은 어떤 건 이제 얼룩무늬 동그라미가 있고 어떤 건 까만색 타야 동그라미가 있고 막 이렇잖아요. 예, 근데 이제 하루는 아우 저 가방이 무슨 가방일까 그러고서 딱 열었는데 선글라스가 사십 개가 나오는데 다 동그라미야, 다 동그라미. 와, 그래갖고 사십 거기에다가 비슷한 게 한 뭐 얼룩무늬도 비슷한 게 한 다섯 개씩.
어. 그럼, 그럼.
막 선글라스가 사십 개가 나오는데 애 아빠 몰래 이렇게 자, 저, 저기 어, 저, 저, 더 넣, 넣어가지고 저, 저기 또 딴 가방에다가 그 가방은
어. 또 넣어놨지. 또 넣어놨지. 그럼 이제 육십 살 때 또 이건 뭔가.
또 동그라미, 또 동그라미, 또 동그라미.
어. 야, 나는 어.
유행이 안 돌아와요?
아니, 이거 돌아오니까.
돌아오니까.
그래서 내가 선글라스를 못 버리는 거예요.
아, 유행이 돌아올까 봐.
유행이 돌면서 계속 돌고 돌아.
아니 이게 유행만 돌아온 게 문제가 아니라 옛날에 젊을 때 옷인데 왜 그때 큰 맘 먹고 산 옷 있잖아요.
그래서
예.
당연히 이제 팔도 안 들어가죠. 근데 꼭 제가 언젠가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맞을 것 같은 거예요.
나 갑자기 살 빠지면 이거 맞을 텐데.
어, 제가 전에도 한번 고백했지만 그 중국 치파오로 한번 샀던 적이 있는데 어, 그럼요.
어, 그래. 그거 입고 중국집 갔잖아요. 예.
<laughs> 종업원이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던. <laughs> 지배인이 제가 앉아서 밥 먹으니까 깜짝 놀라면서.
지배인이 너 나와. <laughs> 너 나와, 너 여기서 뭘 나와.
너 왜 앉아서 뭐 음식을 먹고 있어?
계속 사람들이 차 갖다 달라고.
차 갖다 달라.
근데 그거 못 버려요. 어, 왜냐면 제가 환갑 때 다이어트해서 그거 한번 입어보려고.
어. 근데 진짜 제가 정말 여러 번 이런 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유행은 백 퍼센트 돌아옵니다.
음.
하지만 내 얼굴과 몸은 돌아오지 않아요. 안 돌아와.
그거야. 바로 그걸 몰라
아니,
예.
여자들이.
체중은 같은데 왜 안 맞지?
나도 아니에요. 젊었을 때 그 이게 몸이 달라.
달라요, 비율이.
마르긴 했어도 나이가 들었을 때 입는 옷과 <laughs>
엉덩이 위치도 다르고.
어.
젊었을 때 입는, 나도 그런 쪽이에요.
선글라스는 달라요.
근데 선글라스가 저는 이제 배우였기 때문에 배우기 때문에 옛날에는 요즘에는 스타일리스트들이 있어가지고 대여를 받지만은 옛날에는 없었어요.
음. 네네.
다 배우 스스로가 직접 다 구입을 해야 되니까.
네. 음.
하여튼 옷방에 옷이 수도 없어. 특히나 나 같은 사람은 뭐 이제 뭐 어쩌다 이 뭐야 이 고무줄 바지, 몸빼 같은 거
몸빼 바지.
어.
그런 것도 있고 지나가다 보면은 시골에 할머니가 거지 같은 옷 입고 있으면 할머니 그거 내가 새 치마 사드릴게 그거 좀 주세요 이래서 바꾸는 적
몸빼 바지. 아.
아,
옛날에 많았어요.
아, 역할 때문에.
배역문에.
한복이 또 제가 너무 많아요.
아, 진짜 이미지만 하게 그랬어.
그래서 한복이 아마 한 거의 정말 거짓말 삼 뭐 추록으로 다 하나였을 거예요.
와.
어.
한복 장인으로도 나오셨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복은 엠비씨 정말 분장실에 다 갖다 줬어요.
어. 어.
방송국에선 필요하고.
나 하나만 줘.
어, 뭐?
삼배같이 된 걸로.
아, 삼배, 못이?
아, 그 와중에.
줄게,
또 뭐야?
이게 있고.
줄게, 줄게.
이철민 씨는 있나요?
그러면.
나는 진짜 이거는 못 버린다.
저, 저도 있죠. 저도 어, 주로 못 버리는 게 제가 취미가 낚시여서 낚시용품 같은 거. 네,
아, 그것도 엄청
낚시.
낚시용품 같은 거.
많을까?
낚시 온다고 네가 지금 고기가 뭐냐?
아, 그럼요. 아, 물죠. 네. 아, 물죠.
아, 이거 뭐야? 고기가 뭐냐?
시, 심지어는, 심지어는 거기가 가다가 제 얼굴 보고 제가 그냥 와.
야, 어?
어차피 잡힐 거. 어? 어, 지가 와.
에헤헤헤.
어, 어, 근데,
야,
아, 근데 이게
아, 그럼 많이
낚시꾼들 허풍, 낚시꾼 허풍.
아니, 왜냐면 공간이 진짜 많이 차지하잖아요. 여기 높이도 있고.
아, 그렇죠.
낚시용품이.
근데 이제 창고에다가 다 접어가지고 다 챙챙이 다 해놨어요. 근데 저도 그것도 있고 말씀하신 선글라스 같은 거, 안경, 뭐 시계 같은 것들. 이건 뭐 저는 고등학교 때 썼던 시계도 아직도 갖고 있어요. 예. 그리고 그중에 제일 안 버리는 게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옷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 옷을 제가 안 버리게 된 습관이 있었던 사건이 있었는데 제가 이십사, 오 년 전에 그때 완전, 완전 무명 시절, 그 학교 졸업하고 막 데뷔해서 이제 연기 생활을 시작할 때인데 그때 이미 어느 정도 스타가 되셨던 선배님이 계셨는데 그 선배님 댁에 한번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근사한 자기 방 말고 또 다른 방이 하나 있는 거예요. 어. 방을 문을 딱 열었더니 야, 가장자리에 옷들이 일 층, 이 층 딱 있는데 쫙 걸려있고 중간에 그, 그 액세서리 장식장 있잖아요.
아,
뭐 선글라스, 넥타이 핀, 뭐 시계 이거 쫙 있고 너무 멋진 거예요.
어. 어,
그렇지, 배우는 이 정도는 돼야 돼. 이게, 이게 있어야 배우야. 근데 그때부터 저도 언젠가 이게 배우가 되면 옷방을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아.
근데 옷방이 있으려면 옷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옷이 있어야 돼.
그렇지. 방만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옷방만 있고 옷이 없으면 어떡해. 그때부터 이제 옷을 아무리 이게 뭐 늘어나고 뭐 이게 유행이 지난 거라도 안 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뭐야, 저게.
아, 옷방을 위해서 나중에.
네. 그래서 지금도 계속 걸어놨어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제 어제 옷방도 만들라고 이제 걸, 예, 옷, 옷방이 있어요.
어, 만들어
그래서 있어요.
있어요. 이게 될걸요.
저는 버리고 싶은데 못 버리는 게 있어요.
예.
그게 제 사진이에요.
어, 왜 사진 왜 버려요?
사진이 이게 뭐 여배우들은 집에 가면은 뭐 되게 멋있게 사진 액자 걸려 있잖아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 분장한 사진들밖에 없어요.
그거 낫잖아.
그 액자에 막 공룡 사진, 그러니까 공룡으로 분장한 거, 뱀으로 분장한 거, 용으로 분장한 거.
코너 그런 걸 했었지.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또 팬분들이 액자로 큰 액자로 만들어 주세요.
맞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문 열면요, 막 제가 이러고 있거나 막 이런 액자들이에요.
야,
저 진짜 자다가 어. 자다가 뭐가 아른거리고 눈 떴는데 남편이 제 사진을 어. 제 사진 들어간 현수막이 있거든요. 어. 현수막을 제 눈앞에다 해놓은 거 그게 스핑크스 파라오 분장한 건데 아이라인이 진하게 있거든요. 제가 그거 보고 진짜 자지러졌거든요. 그리고 남편이랑 싸우잖아요. 싸우고 있는데 진짜 진지하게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 액자가 <laughs> 이러고 있어요. 제가 알았어, 알았다고 하면서 그 액자를 다시 들고 조용히 이렇게 뒤집어 놓고 그러니까 이게 없애고 싶은데 또 버리기에는 내 얼굴이라.
어, 안 된다. 그러니까 옛날 거 가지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